오호, 진짜 있잖아. 오, 이 방 안에 오, 향기롭게 퍼진 이 케이크 냄새. 역시 이 조그만 케이크 하나가 이 온 방의 향기를 이렇게 바꾸다니. 잘 먹겠습니다.
짜잔!
뭐야?
심심한 날, 기계가 필요한 날, 나는 기계를 만들죠.
끔찍한 기계, 악마의 기계, 타키가 만든 기계는 악마 기계.
뭐야? <laughs> 뭔 소리야? 천사 기계 만들어 볼까요?
만들지 말아요.
아니, 만들지 말아요라니, 포. 내가 뭐 만드는지도 모르잖아.
아니, 알고 있어. 벌써 비명에 지옥의 비명에 지옥의 비명이 들리고 있어. 미래의 포가 지금 책장을 두드리면서 외치고 있다고.
<laughs>
미음, 아, 기역, 이응, 아. 이게 뭔지 알아?
뭔데?
다 조합하면 막, 아 라고 말이지.
아니,
이건 다 막아야 돼. 만들게 냅둘 수 없어.
아무것도 아니라니까. 걱정 마. 안 괴롭힐 거야.
믿기 힘들군. 뭐 나도 저쪽에서 내 얼굴 만들고 있어야지.
알았어. 다시 만들어야지. 심심한 날, 기계가 필요한 날. 이제 redstone 블록 좀 필요할 것 같다.
Redstone 블록이라면 그 빨간 거?
맞아.
오호, 그렇군.
뭐 하나 정도면 되겠지? 오, 좋아. 일단 지금 작동되면 좀 안 될 것 같으니까. 아, 잠깐, 나 곡괭이가 없네.
유후.
이제 곡괭이 좀, 돌 좀 캐야 되니까 곡괭이 좀 가지러 가야겠다. 어, 뭐야? 어디 갔지? 포!
어?
혹시 내가 설치해둔 redstone 블럭 가져갔어?
No no, 그런 거 본 적도 없음.
뭐지? 다시 설치해놔야겠다. 됐다. 일단 설치해놓고 곡괭이 가지러 가야겠다. 오케이. 썼던 거 써야지. 좋았어. 다시 가서 작업해볼까? 아. 잠깐. 뭐야? 또 없어졌어. 뭐야? 포!
어?
진짜 내 거 안 가져갔어?
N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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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, 만진 적도 없음.
아니, 에? 아, 이러면 redstone이 약간 부족해지는데? 일단 설치하고. 자, 아니, 포!
뭐야? 왜 일하다 말고 뒤돌아보? 이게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해서 타키 반칙으로 술래 100번임.
아니, 반칙은 포가 내 블록 몰래 가져가는 게 반칙이지. Nope.
아니야, 이건 너가 계속 의심하고 의심해서 놀려주려고 이렇게 잠깐만 이렇게 부셔서 손에 뭐 들고 있어 볼까 하고 뭐 그랬던 거지.
아니, 왜 또 부시고 있어? 아니, 됐고, 포. 나머지 두 개, 아니, 세 개. 세 개 돌려줘, 빨리.
No no, 나머지 두 개 내가 가져간 거 아님.
그럼 블록이 어디 갔는데? 발이라도 달려서 뭐 도망 갔겠냐고, 응? 어서 줘.
아까 막 슉 하고 도망가던데 타키가 만드는 이상한 기계의 부품이 될 순 없어 하면서 말이지.
아니, 그런 게 어딨어, 포!
후후후후.
포! 포! 돌려줘!
타키포.
<clears throat> 마이크 off입니다. 아무래도 포오가 인정을 안 하는 것 같은데, 약간의 준비를 해서 포오를 놀려줘야겠어요. 좋아, 준비 끝! 그럼 이제 포오를 데려올까요? 포!
오?
Redstone 블록 만들려고 redstone 캐러 갈 건데 같이 갈래?
No no, 안감. 얼른 캐오셈.
<laughs> 아니 포, 오늘따라 <laughs> 완전 밉상인데?
오호.
악플이 두렵지 않은 거야?
헐. 타키.
응?
사랑해. 오키, 이걸로 악플의 절반은 나 없앴어. 악플 타노스인 것이다. 후후.
아니 됐고 됐고. 아까 얼핏 보니까 다이아도 좀 많은 것 같더라고.
오, 진짜로?
내가 철곡괭이 줄 테니까 다이아 있는 거 다 캐서 한 개만 나눠주면은 내가 케이크 만들어줄게.
오, 진짜로? 오, 지금 간다. 당장 간다. 케이크도 먹고 다이아도 먹고 두 개를 다 가지는 나는 엄청난 난 행운아인 것이다.
<laughs>
역시 난 운이 좋군. 후후. 자, 가자고.
가자.
우리의 탄광으로. 따라와 타키, 어서.
아이, 따라와라니.
그래서 여기를 어디로 가는 거야, 타키?
쭉.
타키포.
좋아 좋아. 포 잘 따라오고 있지?
오, 여기. 오, 그럼 아주 너의 옷 냄새가 맡아질 정도로 가까이 붙어서 따라가고 있었던 것이다.
<laughs> 버섯도 좀 캐가야지.
버섯 평화로운 녀석들. 이런 데서. 오, 여기 완전 넓잖아.
자, 여기에 나는 이제 이쪽으로 redstone 캐러 갈 거니까 포오는 저쪽 동굴로 한번 가봐.
오, 오키 오키가 아니고 잠깐만 타키. 곡괭이 줘야지, 곡괭이.
맞다.
하나 더 준다며.
동굴 중간 지점 상자에다 두고 왔어. 그거 가지고 혹시 와서 캐줄래?
뭐, 뭐라고?
<laughs> 미안, 미안.
후, 타키 준비성 없는 건 녀석 같으니라고.
<laughs> 아, 갔다.
갔다 오도록 하지. 아까 그 상자 말하는 거 맞지?
맞아, 맞아.
오케이.
포도 이제 저쪽으로 잠깐 갔으니까 이제 이 틈을 타서 변신해볼까요? 자, 이렇게 변신한 다음에, 오, 이거 완전 포도 속겠는데?
타키, 나 지금 곡괭이 꺼내서 간다.
잠깐만 기다려.
후, 타키.
응?
Redstone 많이 캤어?
살짝 모자란 것 같아. 아까 포가 그렇게 막 해가지고.
후후, 나는 다이아를 충분히 캘 것이다. 너의 redstone보다 많이 캐주도록 하지.
<laughs> 충분히.
오, 뭐야, 잠깐만.
에.
오?
응, 왜?
이 뭐지 이거? 어? 뭐야? 이 상자에 곡괭이를 넣고 뱅글뱅글 돌며 주문을 외치면 동굴 안쪽에서 다이아가 100%로 발견된다? 뭐야? 어? 주문은 다이아 보바오포 우가우가? 우후, 다이아 보바오포 우가우가를 두 번 외치는 거군. 오케이, 좋았어. 곡괭이를 넣고 후, 좋았어. 자, 다이아 보바 오포 우가 우가. 다이아 보바 오포 우가 우가.
<laughs> 아니, 포 뭐야?
좋았어.
<laughs> 뭐야? 방금 그 소리?
후후후, 타키는 몰라도 돼. 나는 이제 다이아 부자가 될 것이다. 오, 뭐야? 오, 진짜 다이아가 있잖아. 좋았어. 곡괭이 가지러 가야지. 좋았어. 곡괭이로 순식간에 캐지도록. 뭐야? 어디 갔어? 어? 어이, 다시 해야겠다. 자, 그러면은 이 곡괭이 다시 집어넣고 다이아 오, 아, 뭐더라? 오, 그러니까 잠깐만 책 다시 읽어보자. 그러니까 다이아 보바오포 우가우가. 좋았어. 다이아 보바오포 우가 우가. 다이아 보바오포 우가 우가. 좋았어.
<laughs> 아니, 포 그게 뭐냐니까?
후후후. 타키는 몰라도 된다고. 왔어, 좋았어. 다이아. 다이아 부자인 것이다. 나는 이제. 뭐야? 또 없어졌잖아. 어? 뭐지? 어떻게 된 거지? 그럼 마지막으로 해주도록 하지. 호이! 오, 후후후, 역시 있었군. 좋았어. 순식간에 캐주도록 하지. 후후후후. 좋았어. 여긴가? 오케이. 하나씩 하나씩 다 캐서 거의 다 왔어. 좋았어. 하나씩 하나씩. 뭐야? 어? 왜 가까워지는 것 같지가 않지? 오! 후! 후! 후이! 후! 어? 뭐야? 어떻게 된 거야 이게? 어? 이상하네. 후! 후! 뭐야? 도대체 어떻게 된 거야? 왜 가까이 안 오는 거야? 어? 뭐지? 내 눈이 이상한 건가? 어? 뭐야? 오, 드디어 가까워졌어. 오, 좋아. 보인다, 보여. 후후후. 이제 캐주도록 한. 오, 뭐야? 오, 어떻게 된 거야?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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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이아가 도망가. 오, 타키. 오, 타키.
아니, 포 무슨 소리야?
오, 아이, 타키, 다이아에 발이 달렸어. 오?
아니, 포 또 무슨 헛소리 하는 거야?
어?
포가 내 블록 가져간 거에 끝까지 발 달렸다고 하려고 이상한 소리 하는 거 아니지?
아니라고. 타키, 다이아 잡으라고. 타키, 그쪽으로 갔어.
아니, 됐고, 뭐 난 redstone 다 깼으니까 그냥 포 케이크나 만들고 있을게.
뭐지? 헛것을 본 건가? 그렇겠지. 다이아에 발이 달렸을 리가 없어. 아침에 먹은 빵이 상했나? 케이크 먹고 힘내야지. 타키 케이크 빨리 만들어놔. 지금 올라간다.
알았어.
타키 호. 좋았어. 후후후. 케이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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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케이크. 오호, 진짜 있잖아. 오, 이 방 안에 오, 향기롭게 퍼진 이 케이크 냄새. 역시 이 조그만 케이크 하나가 이 온 방의 향기를 이렇게 바꾸다니. 후, 여긴 타키의 발냄새가 하나도 안 나는군. 아, 아, 오, 진짜 완벽해. 오, 정말 이 케이크 누가 발명한 거지? 오, 이 아름다운 곡선을 보라고. 아니, 네모에서 곡선이 없는 것 같긴 하군. 그리고 이 위에 박혀있는 이 아름다운 빨간 딸기점들을 보라고. 오, 세상에 이렇게 아름다운 게 또 있을까? 오, 정말로 케이크는 신이 주신 선물이야. 오, 좋아, 아주 좋은 냄새군. 자, 그러면은 자, 먹어보도록 할까? 잘 먹겠습니다.
짜잔!
뭐야? 어?
신이 주신 달콤한 선물은 바로 나 타키였습니다.
뭐야? 그럴 리가 없어.
<laughs>
이럴 리가 없어. 다시 케이크 만들어내 빨리. 어?
알았어, 알았어.
케이크 어디 갔어?
자, 그러면은 알았어.
케이크 어떻게 된 거지? 케이크?
자, 그러면은 자, 짜잔!
뭐야? 어?
발이 달린 케이크였습니다.
타키 또 속였겠다. 아, 따가. 타키 일로 와. 타키
아, 뭐 하는 거야?
어쩐지 케이크 냄새가 이상하다고 했어.
아니, 뭐가 이상해.
케이크에서 이상한 냄새 났다고.
뭐 신이 주신 선물이라며.
그럴 리가 없어. 내가 잘못 말한 거야. 내 코가 어제부터 상한 빵을 먹어서 이상해진 거라고. 타키!